예, 코로, 코로나 때문에 우리 짜장면 봉사도 못하고 이놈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 봉사도 하고 갈 낀데 이 지산 일동을 위하여 지산 일동 힘내세요.
음, 앞으로 좀 힘들지만 어, 힘내서 우리 화이팅해요.
자, 우리 지산일동 도시 소규모 도시재생 화이팅!
다들 집에 갇혀서 너무나 스트레스도 받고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런 다양한 행사들이 있어서 예, 너무 즐거운 그런 그나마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서 감사합니다.
아, 지산 일동 모두 힘든데 화이팅 한번 합시다. 화이팅!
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지산 일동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을.
화이팅!